여러분 안녕하세요. 궁통보감 추절 계수 원문을 읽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삼추 계수, 네, 그래서 신유술 계수입니다. 칠월 계수는요, 신월 계수입니다. 칠월 계수 정, 모, 왕, 자상, 지시, 계, 수, 사신, 수, 부지, 신중, 유, 경, 생지, 명, 사처, 봉생, 약중, 부강, 다시 부라고 해석을 합니다. 약중, 부강, 즉 운행서북, 역, 불사야, 단, 경금, 아, 단, 경사령, 강예극의, 필, 취, 정화, 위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월 칠월의 계수는 바로, 바로라고 해석합니다. 칠월의 계수는 바로 모는 왕하고 자는 돕는 시기이다. 모는 왕하고 자는 돕는 때이니 계수는 비록 신에서 사하여도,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거는 그, 어, 이제 임수와 계수의 그, 어, 어, 십이운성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신에서 임수가 생하면 여기서 계수가 사한다, 이런, 어, 이론이거든요. 그래서 계수가 비록 신에서 사하여도, 아, 비록 계수가 신에서 사야도, 이게 특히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특히 부지 알지 못한다. 신중에 유, 경, 경금이 있어서 이제 계수를 또 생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알지 못한다. 신중에 경금이 있어 지, 지는 여기 있는 계수를 말합니다. 칠월의 계수를 생한다는 걸 알지 못한다. 이름하여, 이름하여 사처, 죽을 곳에서 봉생, 생을 만나니 약한 중에 부강, 다시 강해진다. 그러니까 신중의 계수가 사처이지만 사처 봉생하여 다시 강해진다. 즉 만약 운이 서북으로 향하면 또한 불사야, 죽지 않는다. 서북으로 운이 흘러가도 죽지 않는다. 다만 경금이 원령을 담당하니 강함과 예리함이 아, 극에 달한다. 지극하다. 반드시 그러니 정화를 취하여 용이 된다. 혹 정투 유갑 명 유염지화 필주 과갑.
정화가 투간하고 갑목이 있으면 이름하여 활활 타오르는 불꽃이 있는 화이니 반드시 사주의 주인은 과거에 급제한다. 혹 정투무갑 우무임계, 즉 유일리 경금 역유생감. 만약 정화는 투간하고 무갑, 갑목이 없고 또 임계가 없으면, 임계수가 없으니까 정화를 꺼뜨리진 않죠. 그리고 만약 일, 이 경금, 한두 개의 경금이 있으면 역 또한 유, 생원과 감생은 한다. 그러니까 생원이나 감생 정도는 할 수 있다. 유, 이, 이, 정, 경, 소. 두 개의 정화가 있으면 소가 아니라 묘, 경, 더욱 묘하다. 혹, 금다, 핍, 정, 제좌, 제자, 빈곤, 지인. 만약 금이 많은데 핍, 정, 정이 없다라는 뜻이죠. 없는 정이 없어서 제하지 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두 개가 다 아, 이제 부정으로 해석해야 되는데요. 다시 금이 많은데 정화가 없어서 견제하지 못하는 사주는 음, 빈곤, 가난하고 예, 궁핍한 사람이다. 혹 일정 아, 좌오 명 독재격 주 금옥 만당 부중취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하나의 정화가 있는데 오, 오에 앉아있고 앉아있으면 이름하여 독재격이다. 이름하여 독재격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 계수에게 정화는 어, 편재잖아요. 재성이죠. 그래서 독재격이니 주, 사주의 주인은 금옥만당이다. 금옥만당은 이제 제가 각주에 썼는데요. 금관자, 옥관자가 집을 가득 채운다 이니까 그 집안에 이제 벼슬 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주의 주인이 이제 벼슬을 하게 된다. 이렇게 금옥만당이 된다라는 말이니까 사주의 주인이 어, 벼슬을 하게 되니 부중취기, 부한 중에 귀를 취한다. 그러니까 이제 재산을 어, 상납을 하고 어, 관직을 얻는 것이죠. 약, 제, 미술, 이제 정화가 오화에 위에 앉아야, 오화에 앉아야 독재격이 되고 금옥만당인데, 만약 정화가 제, 미술, 미중 정화나 술 중의 정화로 앉, 있으면 약, 제, 미술, 즉시 상인, 혹, 주견, 이술, 이미, 우, 득, 병정, 장지, 견, 간, 견, 갑출, 무수, 역, 작, 부기, 이, 추.
이제, 어, 정화가 미토나 술토에 있으면 평상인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사주가 두 개의 술토와 두 개의 미토를 만나고 또 병화와 정화가 지지에, 병화 정화가 지지에 감추어져 있는 것을 얻고 천간이 갑목이 드러남을 만나고 수가 없으면 그러면 또한 작 된다. 귀, 부귀, 부귀하게 된다고 추, 추론한다, 추명한다, 추측한다. 이렇게 이제 정화가 두 개의 술토, 두 개의 미토가 있고 또 병정화가 지지에 있고 또한 갑목이 있어야 되고 수가 없어야 되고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그럴 때는 또 부자가 된다고 추측을 하기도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월의 계수는 시절이 이제 금이 왕하잖아요. 금이 왕하니까 계수 자체가 신왕을 이룹니다. 그러나 아, 가을이고 경금의 계절이기 때문에 정화로 경금을 재련을 하고 또한 갑목으로 정화를 보좌해야 상관생재하여 귀를 얻게 됩니다. 만약에 갑목의 정화가 인화가 없다. 그러면 이제 정화는 오에 통근해야 재련의 공을 세울 수 있다라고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화가 가장 기쁘다. 그 다음엔 좀, 어, 힘이 부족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요. 팔월 계수, 유월 계수를 보겠습니다. 팔월 계수 신금 허령, 허령이라는 말을 이제 각주에 썼습니다. 신금 허령, 비, 둔금, 가, 비, 정, 금백, 수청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먼저 아, 유월의 계수는 신금이 허령하다, 신금이 신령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신금이 신령하니 할 수가 없다, 아니다. 어, 둔한금, 둔한금이라는 것이 이제 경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둔한금과는 갑이 비교할 수가 없다. 바로 금백수청하니 금은 하얗고 금은 희고 수는 청하니 고 치, 쉰, 금, 위용 병화, 좌, 지 명, 순한, 금, 온 여, 병, 여, 신, 격, 위, 동투, 주, 과갑, 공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에 그 신금이 허령해서 어, 경금의 둔한금과 비교는 할 수가 없고 바로 금백의 수청하니 신금을 취하여 용이 되고 병화가 그, 어, 신금을 빛나도록 이제 보좌를 한다. 이름하여 수는 따뜻하고 금은 온난해지니 병화와 신금이 격위하면 떨어져서, 그러니까 실제로 사주감명을 이 시대에 해보면 떨어지건 같이 나란히 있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병화 신금이 떨어져서 자리를 잡고 동시에 투간하면, 그러니까 천간에 둘 다 투간하면 사주의 주인은 과거 급제하여 공을 이루고 명성을 얻는다. 공명을 얻는다. 혹 병투 신장 일방지사, 혹 토다 극수 생의 중인, 팔월 계수 병신계용. 되게 간단하죠? 네. 만약 병화는 투간하고 신금이 지장간에 감추어져 있으면 일방지사, 일방이라는 건 이제 방의 이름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과거 급제하는 선비이다. 만약 토가 많아서 수를 극하면 생의 중인, 생의하는 사람이다. 생의하는 사람은요, 장사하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팔월 계수는 병화와 신금을 다 쓴다. 네, 그래서 팔월 계수는 이제 수원이, 수원 신금이 이제 유중의 신금이 깊고 맑다. 그래서 다른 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험하다. 영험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허령이라는 것은 잡된 기운이 전혀 없고 잡된 생각이 없이 마음이 신령스럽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한 신령스러운 에, 어, 수원을 가진 계수를 병화로 온난하게 해주면 이제 귀한 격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럴 때 정화는 어, 수를 말리고 또 어, 계수의 생기를 이제 상하게 하는 그런 어, 요인이 되니 병화가 귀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구월, 구월 이제 술월입니다. 술월 계수요. 구월 계수 신령묵은 무토사권 극제태과 전용 신금 발수지원 요 비견 자갑 제 무 방 방묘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술월의 계수는 신령 월령을 잃고 금이 없다. 무토가 권한을 담당하니 상극을 하고 견제하는 것이 태과 너무 지나치다. 오로지 신금, 신금 수를 생하는 발수지원 신금이라는 수원을 용한다. 그리고 해야 한다. 비견이 갑목을 예, 자양해야 한다. 비견이 갑목을 자양하고 무토를 견제해야 방, 비로소 묘, 묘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방묘, 혹 경, 아니, 혹 신갑 양투, 지, 견, 자계, 정주, 평보, 청운. 여기까지 먼저 하고 할게요. 만약 신금과 갑목이 둘 다 투간하고 지지가 계, 자중의 계수를 만나면 틀림없이 주, 사주의 주인은 평보. 평보라는 건 그냥 천천히 걸어서, 예, 급하지 않은 평보로 가서 청운, 예, 푸른 구름에 이른다. 이 말은 평보로 걸어서 청운에 이른다니까 수월하게 과거 급제를 하거나 수월하게 벼슬길에 오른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월하게 높은 청운이니까 높은 벼슬길에 오른다. 혹 계갑양투 부기성명, 혹 유갑신무계자 역유은봉, 혹 유갑무계신자 부대 귀소, 유갑무계신자 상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계수 갑목이 둘 다 투간하고 투간하면 부귀를 이루고 이름을 이룬다. 만약 갑목은 갑목과 신금은 있는데 계수가 없는 사주는 또한 은혜와 녹봉은 있다. 녹봉이 있다. 만약 유갑, 갑목과 계수가 있고 신금이 없는 사주는 부는 크고 귀는 작다. 유갑, 갑목은 있는데 계수와 신금이 없는 사주는 평상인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이자 구무 빈천지격, 혹 유갑 견임자 아, 파허의금, 구월계수 신갑 병용. 두 개의 글자가 다 없으면 빈천지격이다. 가난하고 어, 하천한 격이다. 만약 갑목이 있고 임수를 만난 사주는 꽤 허락한다. 의금, 의식은 어, 허락한다. 그러면 이제 의금을 허락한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의식이 풍부하고 대개는 이제 아, 공부하는 선비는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국자감 같은 데 가서 공부하는 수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구월의 계수는 신금과 갑목을 병용, 함께 쓴다. 둘 다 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수가 되게 마지막이고 계수가 앞에 이제 임수에 관한 용을 많이 얘기해서인지 되게 짧습니다. 그래서 술월 계수는 이제 수원이 신금이고 관인상생에서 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임계수 비겁으로 식신을 생해야죠. 그래서 식신생재에서 또 부를 만든다.
그래서 이제 어, 식신생재하고 갑목이 일간의 생기를 찾기 위해서 복덕을 만드는 것입니다. 음, 만약에 이제 임수가 병화를 상하게 하면 어, 이제 의식을 갖추기가 또 어렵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신유술월의 계수를 예, 원본을 설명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